기다려라, 한서준. 우재필 죽이고 너 죽이러 간다.
네가 왜 여기 있어?
아닌데. 아니, 그 의사 얼굴에 흉터 같은 게 있었거든. 이쪽에 이렇게 길게.
흉터?
쥐 대가리에다가 뭔 짓을 해놓은 거야?
잘 나가던 뇌신경외과 의사였다면서요.
아이, 설마. 감옥에 있는 사람이 무슨 수로. 근데 왜 하필 뇌신경외과 출신인 거야? 아, 예, 김교도관님. 아, 네, 네, 잘 지내고 있습니다. 그 혹시 한서준 최근 사진을 좀 구할 수 있을까요?
아, 재소자 사진은 외부 유출 금지야. 전에 사양 다큐에서 인터뷰 간 적이 있었는데 그거 보면 되잖아.
아, 아, 네네네.
내가 죽인 걸로 할게. 나 제발 나 한서준 그 새끼한테 가게 해주세요. 현수 현석이 복수 다 해줄게. 그 새끼가 죽인 사람들, 그 가족들 한 내가 다 풀어줄게. 어? 아, 내가 죽였어. 체포해.
사망했어.
뭐 하는 거야?
체포해.
안 그랬어. 아니야. 아니야.
쥐가 우리 현수, 현석이 죽인 그놈 죽여준대. 나 정말 나쁜 놈인 거 아는데. 우리 그냥 모른 척하자. 이번 한 번만 딱 눈 감자.